이야, 이 프라데라 골프장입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필리핀에서 가장 좋은 골프장입니다. 잔디 관리, 코스 관리는 아마 여기 따라올 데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보는 여기가 드라이빙 레인지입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Okay, gumagana sir. Gumagana sir.
프라데라 CC는 정말 아름답습니다. 오시는 손님분들 중에 가장 만족도가 높은 골프장이라서 웬만하면 첫날에 모시지 않습니다. 마지막 날 모시죠. 36홀 골프장이라서 이렇게 카트가 많이 밀려 있어도 크게 밀리지 않고 페어웨이가 카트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하고 즐거운 라운딩이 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오늘은 프라데라 CC에 와 있습니다. 올 때마다 느끼지만 정말 매우 좋습니다. 오늘은 바람까지 선선하게 불어줘가지고 라운딩하기에 정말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손님들 저희가 예약 받아가지고 모시다 보면 이 프라데라 CC가 항상 제일 첫날에 들어가면 둘째 날, 셋째 날 다른 골프장이 민원이 걸릴 정도로 여기가 너무 좋습니다. 한 가지 흠이 있다면 예약 시스템인데요. 여기에 이제 토너먼트가 예고도 없이 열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잡아놨던 예약이 취소가 되는 경우가 제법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좀 불편하고 손님들 클레임이 이제 그런 부분들이 많이 걸리는 부분인데, 그리고 골프장에 대한 평가만 한다면 여기만한 골프장은 사실 없는 것 같습니다. 조금 전에 이제 손님들 tee up 사진 찍어드리고, 영상도 찍어드리고 이제 앉아가지고 기다리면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 상당히 좋습니다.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는 정도라서 여러분들 오시면 좋습니다. 오늘 손님들 중에 하시는 말씀이 여기만 그냥 3일 치는 게 더 나을 것 같다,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영상 보시면 순서가 뭐 코리아, 루이시타, 뭐 프라데라, 뭐 미모사, 뭐 하여튼 마지막으로 지금 프라데라로 왔는데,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라데라는 꼭 마지막 날 라운딩을 하시거나 프라데라에 스테이 골프를 하시는 게 어찌 보면 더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번 와보셨던 분들은, 웬만한 코스 다 돌아봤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프라데라만 플레이하는 게 오히려 더 힐링이 되고 즐거울 것 같기는 합니다. 예. 솔직히 김프로 입장에서는 루이시타와 프라데라 이 두 개의 골프장이 가장 좋습니다. 한국형 골프장은 사실 그렇게 선호하지 않습니다. 매우 만족스럽지 못합니다. 모든 면에서 참 완벽하지만 모든 면에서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김프로는 적어도 그렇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도 편안한 즐거운 라운딩 되시고, 제가 다음 영상으로는 다시는 필리핀 클락에 오지 않겠다라고 하는 어제 만난 손님분들 이야기인데, 그분들 이야기를 좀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프라데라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 인 프라데라에서 다음 영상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laughs>